자, 20개의 자연수 1, 2, 3, 땡땡땡 20 중에서 임의로 한 개를 택하는 시행에서 소수가 나오는 사건을 A라 하고, 그럼 A 나열해보시면요. 저 안에서 소수 나온다면 2, 3, 5, 7, 11, 13, 17, 19 이게 다죠? 몇 개냐면 8개예요. 그래서 뭐야, 이거 뭐라 쓰는 거야? PA 20분의 8인 거니까 5분 20분의 8이 5분의 2죠. 자, 일단 PA까지 나왔고요. 20보다 작은 자연수 n에 대하여 n 이하가 나오는 사건을 BN이라고 하자. 그럼 BN과 같은 경우는요, n 이하의 분의 수가 나온다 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 내가 B2야. B2라는 거는 20분의 2가 확률이 돼요. 이해가요? 원소 개수가 n개 있다는 얘기인 거야. N 이하의 개수를 했기 때문에 n, BN은 이거랑 다른 겁니다. 그럼 BN은 입맛 숫자, 입맛 숫자 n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죠. 이해가요? 이게 20이면 20개고 이게 19면 19개고 1이면 1개고 이렇게 되는 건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PBN은 뭐라고 쓸 수 있는 거냐면 총 20가지의 경우의 수 중에서 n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는 거니까 20분의 n이 되는 건 거죠. 여기까지 되나요? 자, 그럼 두 사건 A와 BN이 서로 독립이 되도록 하는, 그럼 두 사건 A와 BN이 서로 독립이 된다는 거는 무슨 얘기인 거냐면 PA랑, 이 손가락 치워봐봐. PA랑 PBN을 하면 이 N이다. PAU BN이 된다 이런 얘기다, 맞죠? 그럼 PA는 5분의 2로 나왔어요. 5분의 2 곱하기 PBN 같은 경우는 뭐 20분의 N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교집합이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 지금 BN이 뭔지 모르겠지만 숫자에 따라 달라진 거잖아요. 뭐 2 들어갔으면은 B2는 뭐 1, 2가 되는 건데 여기서 교집합은 한 개일 거고 n에 따라서 다 달라요. 뭐 B3이면은 1, 2, 3인데 여기서는 또 두 개 나오는 거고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쨌든 간에 이 아이도 20개 중에 몇 개가 들어가 있을 거란 말이야. 겹치는 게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그럼 그런 거를 우리가 M이라고 이렇게 두는 건 거죠. 이해가요? 이거는 교집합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독립이 된다는 거는 이 확률 관계가 만족하는 게 n이 몇 개 있느냐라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해가? 그럼 얘는 조금 약분해 보시면은 10분의 50분의 n이 되고 m이라는 거는 50분의 n이 되고 5분의 2n 이렇게 되는 거네. 이까지 이해가요? 자, 근데 여기서 이런 확률, 이런 등식이 나오면 지금 n은 무조건 자연수여야 되거든요. 1, 2, 3, 4, 5, 6, 7, 8, 9, 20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n도 마찬가지예요. n도 개수잖아. 교집합의 개수. 그럼 여기서 만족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n이 뭐의 배수가 되는 거야? 5의 배수가 돼야 가능한 일이란 말이에요. 그럼 첫 번째 경우 너무 적게 했네. 자, 그럼 이 관계식에서 n은 5의 배수야 된다는 거를 캐치하셔야 되고 첫 번째 n이 5일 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N이 5일 때 해보시면은 m이 몇 개 있다는 얘기야? M이 몇이란 얘기예요? 5 집어넣으시면 2라는 얘기인데 이게 만족하는지만 보면 돼. N이 5라는 거는 B5가 된다는 얘기고 이거는 1, 2, 3, 4, 5의 집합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A랑 이 M이라는 게 A교 BN의 교집합 개수란 말이에요. 그럼 A가 지금 A, 아니 뭐래? A교 B5는 뭐뭐뭐 있는 거냐면 지금 야랑 야랑 겹치는 게 2, 3, 5 있다 맞죠? 맞아? 몇 갠데? 몇 갠데? 세 갠데 이마 두 개라 했잖아요. 그럼 이건 아닌 건 거야. N이 5일 때는 성립 안 한다는 얘기인 거예요. 아이, 좁아가지고. 여기 쓸게요. 자, n이 몇일 때도 있는 거야? 5의 배수니까 10일 때도 있겠죠? 그럼 m은 몇이어야 되는 거냐면 여기 10 집어넣으시면은 m이 몇이 나오죠? 4가 나오네? 그럼 이 말이 뭔 거냐면 B10이란 얘기고요. B10이라는 거는 1, 2, 3, 땡땡땡 10까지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여기서 A 교 B10은 몇 개 있어야 되냐면 4개 있어야 맞는 건 거야. 그럼 확인해 보시면은 10 이하의 소수는 1개, 2개, 3개, 4개 있네. 2, 3, 5, 7이네. 그럼 지금 2번 만족하는 거 안 하는 거야? 이게 맞는 건 거죠. 이해가? 그럼 이때 지금 독립이 되도록 하는 모든 n의 값이라 했으니까 첫 번째 n은 10이라는 게 답이 나온 거야. 두 번째는 n이 몇일 때도 있는 거야? 아, 세 번째는 15일 때도 있겠죠. 15 집어넣어 보시면은 몇이 돼요?
6,
6이 되네. 6이 되는데 이때는 B 15라는 얘기고 얘는 뭐 1, 2 땡땡땡땡땡 15까지 있을 거고요. 15 이하인 애 찾아보시면 15 이하인 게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있다 맞죠? 그럼 6개 있네? 아, 귀찮아. 맞는 거야. 이해가요? 이것도 맞으니까 n은 15도 되고요. 자, 네 번째 뭐도 있죠? N이 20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면 이 20개가 있기 때문에. 이해가요? 아니라고?
N 20보다
어디? 어, 맞네. <laughs> 큰일 날 뻔했다. 20보다 작다 했네요. <laughs> 하면 안 돼, 알겠죠? n이 20보다 작다 했으니까 여기서 스탑. 그러면은 10이랑 15를 더하시면 되네요. 모든 n의 값은 정말.